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제곱 위의 원점이 아닌 점 P에 대하여 이 점을 t로 놔둬볼까? 금방처럼 이렇게 있대. 그럼 결국 q는 0,a인데 어디로 가까워지나? 원이 나오면 반지름이 같다는 거 이용하시면 돼요. AQ의 좌표는 0,a다, 그죠? 자, 해볼게요. 요 길이 구해보죠. 요 길이 t 빼기 0의 제곱 t제곱 빼기 a의 제곱의 루트가 파랑색입니다. 여기 당근색은 a가 되니 같다고요. 반지름이니까. 양변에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제곱을 해볼게. T제곱 t4제곱 마이너스 2at 제곱 더하기 a제곱은 a제곱이 된다. 그치? 그러면은 이렇게 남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p가, 그러니까 limit t가 어디로 향한다고? 원점을 향해 한없이 가까이 가니까 t가 0으로 간다. 그지? 그때 a가 어디로 가느냐? T제곱 t4제곱 2at 제곱 a만 놔둘 겁니다. 똑같이 t제곱으로 나누어 봅시다. 2도 나누어 봅시다. 그지? 그러면은 a는 뭐가 돼요? A는 이렇게 된다. 그죠? A는 2분의 1 더하기 2분의 t제곱이 된다. 그렇지만 limit t가 어디로 가요? limit t가 0으로 가네. 그래서 a는 어디로 간다? 2분의 1로 간다고 보시면 된다.